자, 양팀 스타팅 라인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 스포츠의 제3회 한사 연예인 풋살 대회는 연예인 야구, 농구, 활동 등 엔터테인먼트를 주요 콘텐츠로 운영하는 인터넷 언론사 한스타미디어가 주최합니다.
자, FC 네마는 안정빈 선수가 골키퍼고요. 최백선, 윤철한, 송인국, 임욱진, 배유람 선수가 선발 출전을 하고요. 자, 어벤져스는 정진우, 최준호, 이건, 정하, 알베르토, 한재석 선수가 선발 출전을 하겠습니다.
한스타미디어는 국내 최고의 글로벌 브랜드로 역할하는 스타스포츠와 공동 주관합니다.
자, 이거 준비한다고 지금 잠깐 제가 말이 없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고양시 자, 그럼 FC 네마입니다. FC 네마. 그렇죠. 영화배우 우리 멋진 개성파 배우로 이루어진 FC 네마의 스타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번 개그맨 안정빈.
자, 안정민 선수 오늘 골키퍼로 출전을 합니다.
네, 현재 수산상가 사장으로 또 활약하고 있습니다. 장사가 안 돼가지고 포차로 또 바꾼다고. 네, 봤어요. 자, FC 네마의 에이스 개그맨 최백선.
공 줄라고 들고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최백선 선수 개그맨이고요.
네, 리차스타에서 아다마로 활약했고 여기서도 쌍마이로 또 활약한다고 잘생겼어요.
오늘 공격 위치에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남은 개성파 배우 윤철화.
자, 윤철한 선수. 자, 등번호 98번. 일단 오늘 미드필더로.
자, 다음은 멋진 배우입니다. 송인국.
자, 송인국 선수. 자, 미드필더.
돌아주세요. 왜 등을
아, 네가 아는 정빈이가 이정빈이냐?
자, 배우 임옥진.
자, 임욱진 선수.
박수 나옵니다.
오늘 수비를 포지션에서 활동을 할 것 같습니다.
FC 네마의 정신적 지주 배우 배유람.
자, 배우라. 자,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동생입니다. 예.
자, 우리 FC 네마의 감독이며 선수이자 감독이자 물담 우리 변진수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야구도 잘해요. 자, 변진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변진수.
네, 감사합니다.
아까 왔다 갔던 변진수.
자, 이에 맞서는 FC 어벤져스의 스타팅 라인업.
자, 어벤져스. 야, 기대됩니다. 자, 어벤져스 기대돼요.
자, 넘버 1 배우 정진우.
자, 정진우 선수. 정진우 선수 오늘 골키퍼로 네, 활동을 하겠습니다. 활약을 보여주겠습니다.
이분들 여기로 갈지 몰랐네요.
자, 모델이죠.
이탈리아 골프 축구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방송인 알베르토
알베르토 몬디 드디어 나오네요.
인지고창.
자, 알베르토 몬디.
자, 이어지는 잘생긴 배우 한재석.
자, 한재석 선수. 네, 한재석 선수는 오늘 네, 수비 포지션에서 활약을 할 것 같고요.
넘버 9 모델 최준호.
자, 최준호 선수는 오늘 미드필더라고 적어서 명단을 냈는데, 네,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FC 어벤져스의 얼굴 가수 이건화.
최준호 선수 모델이고 배우고요. 자, 이건입니다. 네. 팬분들의 환호성.
잘생겼네요.
자, 외국에서도 왔어요, 팬들이. 아, 이건 선수 때문에.
잘생겼어요.
매드타운의 멤버.
자, 이어서 멋진 아수 정하!
자, 정화 선수. 야, 또 정화 선수 때문에 또 비트윈의 멤버인 정화 씨의 멤버, 팬들이 또 많이 와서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를 이끌어주실 심판진입니다.
아, 잘생겼어요.
이정훈, 박하민 심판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아, 확실히 연예인 같네요.
박수 보내주시죠.
자, 뱅뱅이 어서와요.
자, 그럼 양팀 선수들이 여러분들 지금부터 귀여운 축구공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야, 나도 갖고 싶다!
여러분, 소리 질러!
나도 주세요! <laughs> 나도 줘! 자, 가운데로는 안 던지네. 아, 이거 여성 팬들한테만 던지네요. 이거, 나도 갖고 싶은데, 아이씨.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니까,
진짜 개판이네요.
야, 이거 여러분들 직관 오셔야 됩니다. 예, 직관 오셔야지 이런 걸 받을 수가 있어요.
아, 공을 저렇게 수가 있냐. 자, 여러분들.